안녕하세요. 실버스노우입니다. 오늘은 겨우내 아주 잘 사용한 장갑 위에 예쁘게 꽃자수를 아주 간단하게 수놓아 봤어요. 그러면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Go go! 먼저 실은 요렇게 DMC 울사를 사용했고요. 테피스트리사라고도 불리는 두꺼운 실입니다. 한쪽 장갑에 샘플로 먼저 수를 놓았어요. 오른쪽에도 모티브들을 사용해서 수놓아 볼게요. 아주 잘 사용한 장갑은 세탁 후 저렇게 발생한 보풀들을 가위로 잘라서 손질해 주세요. 제일 먼저 bullion stitch입니다. 시작점에서 바늘을 놔주시고요. 끝지점에 바늘을 넣으면서 시작점에 바늘을 걸어주세요. 실은 오른쪽으로 옮겨와 주시고 바늘 밑에 손가락을 걸어두고 바늘에다가 순서대로 시계 방향으로 실을 감습니다. 감은 것 그대로 흔들리지 않게 왼손으로 잡아주고 바늘만 쏙 하고 빼주세요. 바늘을 빼면서 매듭을 뒤집어서 스케치 위로 올라갈 수 있도록 만듭니다. 실을 당겨서 모양을 잡고요. 끝구멍으로 바늘을 나가 고정합니다. 이 bullion stitch를 우리는 조금 활용을 해볼 건데요. 굉장히 조금만 바늘로 집어서 바늘에다 실을 11번 감아 볼게요. 그렇게 되면 이파리처럼 위로 볼록하게 솟아난 bullion stitch를 만들 수 있습니다. 본격적으로 자수를 해볼 건데요. 먼저 실을 50cm 길이 정도로 잘라주세요. 저는 꽃에 사용할 총 3가지 실을 먼저 잘라서 준비했습니다. 바늘은 셔닐 바늘을 사용할 거고 20호 귀가 큰 바늘을 사용할게요. 실 같은 경우는 저렇게 꼭 눌러서 눌러서 짜내듯이 바늘에 꽂아주셔야 쉽게 꿰실 수 있습니다. 한쪽은 짧게 열어두고 나머지 긴 한쪽 끝에만 손, 실, 바늘 순서로 올려서 바늘에 실을 3번 감고 당겨주세요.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손, 실, 바늘 순서로 올려서 바늘에 실을 2번 내지 3번 감고 감은 것 그대로 왼손으로 잡고 오른손으로 바늘만 빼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요렇게 한쪽은 열어있고 바늘을 걸고 마지막 한쪽 끝에만 매듭을 지어서 준비가 되었습니다. 그러면 본격적으로 bullion 스티치를 해볼게요. 앞서 배운 스티치 기법대로 11번 실을 감아서 위로 볼록하게 솟아오르는 bullion 꽃잎을 3개 만들어 보겠습니다. 지금 보면 제가 만든 bullion을 전체를 바늘로 통과해요. 이렇게 하는 이유가 bullion 스티치가 뒤집히거나 꼬이지 않고 우리가 만든 모양 그대로 유지하게 하려고 바늘로 전체를 통과하는 작업입니다. 마무리할 끝에 바늘을 넣으면서 다음 시작할 바늘로 한 번에 나와 볼게요. 아무래도 장갑의 입구가 좁기 때문에 손을 앞뒤로 왔다 갔다 넣었다 빼기 어렵기 때문에 이렇게 마무리할 구멍에 넣으면서 다음에 바로 바늘이 나올 구멍에 연속해서 꽂아주며 장갑의 바깥쪽에서만 손이 움직일 수 있도록 해줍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마무리 구멍에 넣으면서 다음에 새롭게 바늘이 나올 구멍에 바로 나와주세요. 계속 반복하면서 꽃잎을 3개 완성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만들어졌는데요. 뒷마무리를 한번 해볼게요. 장갑을 뒤집어서 만들어진 실에 바짝 가까이 매듭을 2개 만들어 주시고요. 만든 실이나 원단을 겉에만 뜨면서 살짝 통과해서 더욱 단단하게 실을 고정합니다. 다음은 French knot stitch예요. 시작에서 나와서 바늘에다 나온 실을 2번 감아주시고요. 나온 구멍 한 올 옆으로 바늘을 꽂고 왼손으로 당겨서 매듭을 짓고 오른손으로 바늘만 빼주시면 됩니다.
바로 작품에 수놓아 볼게요. 연보라 색상 실을 한번 French knot stitch 해주세요. 잎을 수놓을 건데요. Lazy daisy stitch입니다. 시작점에서 바늘을 나와서요. 나온 같은 구멍에 바늘을 넣고 스케치의 끝으로 바늘을 나오면서 바늘에 실 고리를 걸어주세요. 그런 후 만들어진 루프 바로 바깥으로 바늘을 넣어서 작은 직선을 만들면서 고정해 주시면 됩니다. 초록색 실을 사용해서요. 만들어진 꽃잎 사이사이에 이파리 하나씩 총 3개의 잎을 수놓아 보겠습니다. 이 잎을 수놓을 때도 마찬가지로 마무리할 구멍에 바늘을 넣으면서 다음에 새롭게 나올 새로운 시작 구멍에 바늘을 바로 나와주세요. 그래야 우리가 손을 장갑 안쪽으로 불편하게 넣지 않아도 바로바로 자수를 연결해서 수놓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너무나 예쁜 잎이 만들어졌어요. 동일한 방법으로 색상을 달리해서 몇 개 더 수놓아 봤습니다. 마지막으로 링 스티치입니다. 스케치상의 십자 모양을 그대로 따라서 수놓아 볼 건데요. 왼쪽에서 나와서 오른쪽 끝으로 바늘을 넣어주시고요. 원하는 루프의 길이를 정했다면 다시 위쪽으로 나와서 아래쪽으로 바늘을 넣으면서 이번에는 원단에 딱 붙는 직선을 수놓아서 이전에 만든 루프를 고정하시면 됩니다.
실은 총 2가지 색상을 사용했어요. 저렇게 크게 데이지 꽃잎을 한번 수놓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연한 살구색 실을 사용했어요. 링 스티치로 큰 잎을 수놓아 봅니다. 이것도 장갑 속으로 손을 왔다 갔다 하기 힘드니까 바깥쪽에서만 움직일 수 있도록 끝구멍에 바늘을 넣으면서 다음 시작구멍으로 바로바로 바늘을 움직여주세요. 저는 최대한 크고 볼륨 있게 나풀거리는 잎 모양으로 표현했습니다. 총 5개의 링 스티치를 수놓아서 예쁜 꽃잎이 완성되었다면 가운데에 French knot stitch를 해보겠습니다. 동일한 방법으로 수놓되 이번에는 4개를 수놓아서 중심을 조금 더 크게 채워볼게요.
그러면 이렇게 완성이 됐는데요. 양쪽 다 자유롭게 원하는 모티브들을 배치해서 수놓아 봤어요. 이거는 꼭 장갑이 아니더라도 모자나 니트에 내가 원하는 곳에 포인트로만 수놓아도 예쁘게 뚝딱 완성할 수 있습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이렇게 실용적으로 우리 옷이나 소품에 수놓는 자수 앞으로도 종종 또 자주 소개해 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